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11월 20일 수요일 아침 기도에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주기도문 여섯 번째 구절 강해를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 찾아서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기도. 그 기도의 의미를 알려면은 먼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 나라라는 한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이나 사건들이나 성경의 그 제도들을 통해서 하나로 연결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성경의 핵심 주인공이 되는 인물이 예수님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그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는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그 관계를 살펴볼 때 첫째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설교 주제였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회개하라, 하나님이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것이 예수님의 주된 설교의 내용들이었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치신 것도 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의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 다 담겨 있죠. 그 주제도 하나님 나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그 많은 비유를 사용하셨는데 그 비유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의 관계는 예수님의 기적이 그 하나님 나라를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신 것은 사탄의 나라가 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그런 표징입니다. 그래서 표적과 기사라고 표현하고 있죠. 사탄의 통치가 깨어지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가까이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증거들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생애에서 결정적인 사건들이 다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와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성육신이라고 그러죠. 성육신의 결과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다가왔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모습대로 구름에 싸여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그리고 그분의 사역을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나라를 이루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죠. 주권과 국민과 영토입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온전한 나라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주권입니다. 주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형태가 달라지죠.
주권이 왕에게 있으면 왕정 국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권이 귀족에게 있으면 귀족 국가라고 하고요. 주권이 국민에게 있으면 민주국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이렇게 설명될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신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온 세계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 나라에는 왕이 세워지지 않았죠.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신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신정통치로 시작하였죠. 그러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왕으로 세워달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나라를 대리통치하는 왕을 세웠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따르는 다윗과 같은 선한 왕이 있을 때는 그 나라가 제대로 기틀을 잡아갔지만, 그렇지 않은 왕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이방신이나 우상에게 눈을 돌린 그 왕들, 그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구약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의 하나님 나라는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참 왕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 그것이 교회이죠. 그리고 백성은 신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영토는 어느 한 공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온 우주와 지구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모든 법을 만드시고 그 법에 따라 통치하신다. 그리고 또 그 법을 어기는 자들을 향한 심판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그 국민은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는 그런 성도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구원받은 백성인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국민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토는 하나님의 통치가 머무는 곳인데 그 통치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은 백성의 삶과 그들의 삶의 모든 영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그 삶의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머물지 않고 또 우리가 살지 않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라고, 영토라고 할 수 있죠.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왕으로 부르면서 그 통치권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넘겨주는 그런 장면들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아들이 통치하는 나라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 나라는 일시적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합니다. 다니엘 2장에서 그 느부갓네살이 그 꾼 꿈, 그 꿈은 네 가지 물질로 구성되어 있죠. 머리는 금이고 어깨와 팔과 가슴은 은이고, 그리고 넓적다리, 배는 동이고, 그 다음에 넓적다리는 철이고, 종아리와 발은 철과 흙이 섞인 그런 신상이었습니다. 근데 이 큰 신상을 손대지 않은 돌, 나타나서 부숴버리죠. 바로 그 손대지 않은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말은 금으로 된 머리를 상징하는 바벨론과 바벨론의 뒤를 잇는 메데 페르시아, 그리고 그 나라를 메데 페르시아를 무찌르고 전 세계를 제패한 헬라, 그리고 헬라의 뒤를 이어서 온 세계를 다스린 로마 제국, 그렇게 네 개의 나라들을, 네 개의 제국들을 의미하죠. 그 모든 세상의 제국들을 산돌, 즉 손대지 않은 돌인 예수님이 나타나서 부숴버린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세상 나라들은 다 예수님께 멸망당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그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데요. 큰 성 바벨론과 거룩한 성 바벨론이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를 상징하는 도시, 그것은 불신자들로 이루어진 바벨론입니다. 이 바벨론을 수식하는 말은 한마디로 크다는 거죠. 그 크다는 말은 결국 이 세상의 나라가 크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속된 모습들이 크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내면적인 질과 상관없이 큰 것을 좋아하고 많은 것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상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큰 성 바벨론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도시는 예루살렘 성이죠. 예루살렘 성은 거룩한 성이다 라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크다는 말의 반대말은 작다이고 거룩하다는 말의 그 반대말은 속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 큰 성 바벨론에 비해서 작은 성, 보통 시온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시온성 예루살렘은 작습니다. 그러나 큰 성 바벨론의 그 속된 그런 그 모습과는 달리 예루살렘 성을 작은 성이라고 표현 안 하고 거룩한 성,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세상에 그 큰 것을 추구하는 세상 나라들의 그 모습이 거룩하지 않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거룩한 교회는 크고 많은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그것을 잘 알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 즉 교회, 또 성도가 거룩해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그분만을 사랑하며 그분의 법, 계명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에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큰 성 바벨론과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어떻게 종말을 맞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큰 성 바벨론, 즉 세상 나라와 불신자들은 하루아침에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영원한 멸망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거룩한 성 예루살렘, 즉 하나님 나라는 영광스럽게 완전하게 그 형체를 드러내며 완성되게 되고 그 나라 백성들, 즉 성도들은 영원한 평화와 생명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분의 영광, 그분의 자녀로서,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영광을 취하는 그런 생명을 살아가게 가는 것입니다. 그 완전한 나라가 올 때까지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며 그 영원한 나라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 복을 우리가 이미 누리고 있는 자들이며, 그러므로 우리의 왕 되신 온 우주의 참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 따르는 그런 삶, 그것은 주님이 제정한 법, 하나님 나라의 법인 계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또 주님의 법을, 주님의 계명을 마음속에 담고 그 계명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온 세상이 알도록, 그래서 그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마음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불신에서 신앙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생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백성으로 훈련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의 짧은 생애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영원한 성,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나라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완전한 자유와 평화와 평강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머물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의 일원으로 참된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입술에 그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영원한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기쁨 드리며 또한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들, 저 불신 큰 성 바벨론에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그 사명을 우리 모두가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의 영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그 마음을 죄와 악에 매여 있는 그 마음에서 벗어나서 순전하시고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추수꾼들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